역대상 이십삼 장을 시작합니다. When David was old and full of years, he made his son Solomon king over Israel. 다윗이 늙어가고 그리고 나이가 많아졌을 때 그는 그의 아들 솔로몬을 이스라엘 왕으로 삼았다. He also gathered together all the leaders of Israel, as well as the priests and the Levites. 그는 또한 이스라엘의 모든 지도자들을 함께 모이게 했고, as well as 뭐뿐만 아니라 the priests and Levites, 제사장들과 레위 자손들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의 모든 지도자들을 함께 모이게 했다. The Levites thirty years old or more were counted, and the total number of men and thirty-eight thousand. 레위 자손들은 서른 살 이상의 레위 자손들을 계수를 해보았다. 계수를 했다. 그리고 그 남자들의 총수가 삼십팔만이었다. thirty-eight thousand이니까 삼십팔만이죠. 삼십팔만 명이었다. 남자들의 총수가. 여기 서른 살이라고 이제 의미를 둔 것은 뭐냐면 서른 살 이상이 되어야만 그 여호와의 전에서 일할 수 있는 자격을 갖춘다고 그래서 서른 살이라고 그랬고, 이십오 살 이상도 이제 도울 수가 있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여기 서른 살 이상의 사람들을, 남자들을 계수를 해보았다. 그런데 삼십팔만이었다. David said, 다윗이 말하기를, of these, 이 중에서, 이 삼십팔만 중에서 twenty-four thousand are to be in charge of the work of the temple of the Lord, and six thousand are to be officials and judges. 이십사만 명은 여호와의 전에서 일할 수 있는 책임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six thousand, 육천 명은 그 관료와 재판관, judge, 관료들과 재판장으로 있어야, 재판관으로 있어야만 한다. four thousand are to be gatekeepers and four thousand are to praise the Lord with the musical instruments I have provided for that purpose. 그리고 사천 명은 문지기를 해야 되고, 그리고 사천 명은 에, 악기를 가지고 여호와를 찬송해야 한다. 여기 that가 생략됐죠? which가 I have provided for that purpose. 그 목적을 위해서, 찬송을 부르는 그 목적을 위해서 내가 준비했던 그 악기를 가지고 하나님을, 여호와를 찬송해야만 한다.
David separated the Levites into divisions corresponding to the sons of Levi, Gerson, Kohath, and Merari. 그리고 다윗은 레위 자손들을 나누었다. 어떻게 나누면 뭐에 따라서 corresponding to 레위 자손, 레위의 아들, 즉 게르손과 고핫과 므라리. 이게 레위의 자손입니다. 조상입니다. 레위의 조상을 말할 때는 게르손, 고핫, 므라리를 항상 언급하지요. 이 므라리, 게르손, 고핫, 므라리, 첫째, 둘째, 셋째죠. 레위의 아들에 따라서 레위 자손을 분할했다. 그래서 이제 게르손 자손으로서 belong to the Gershonites. 게르손, 게르손 자손은 속한 자는 다음과 같다. 라단 and 쉬메이가 있고 the sons of 라단. 라단의 아들은 여히엘과 첫 번째 여히엘과 어, 스담과 그리고 요엘이 있었고 모두 세 명이었다. The sons of Shimei, 시메이의 아들들은 자손들은 쉘로모, 그 다음에 하지엘, 그 다음에 하란 있고 모두 합해서 세 명이었다. These were the heads of the families of the Ladan. 이들은 라단의 자손들의 우두머리다. 그들은 누구냐 하면 and sons of Shimei. 시메이의 아들은 다음과 같다. 야하트, 지자, 여수 and 베리아였다. These were the sons of Shimei. 시메이 아들은 다음과 같다. 모두 합해서 네 명인데 야하트가 첫 번째이고 was the first. And Ziza the second. 시사가 두 번째이고 but 그러나 여수, 여우스 and 베리아 did not have many sons. 여, 여우스와 베리아는 많은 아들을 갖고 있지 않았다. So 그래서 they were counted as one family with one assignment. 그래서 그들은 한 자손으로서 with one assignment, 한 부류로, 한 부류인 한 자손으로 계산이 계수가 되었다. 그래서 이제 게르손 자손에 대해서 열거를 했습니다.